1,000만 원 주세요.
이 장난 전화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장난 전화도 이제 법적으로 처벌이 대상이 됩니다.
오, 김성모 화백님이 진짜 타의 모범이 되는 컨텐츠 크리에이터시라니까요. 본 방송은 법률 방송과 함께 제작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그아 크로코다일입니다.
호로요이 호변입니다. <laughs>
로우블로 18화. 오늘은 화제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개인 전화번호 유출 사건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뭐 크게 스포는 없는데요. 그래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드라마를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요즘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죠. 넷플릭스 드라마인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간만에 이제 재밌게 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실제 일반인의 전화번호가 유출이 돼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유출된 번호는 두 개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이게 드라마에서 보면 초대장을 나눠주잖아요.
네.
그 초대장 뒷면에 적힌 번호인데 번호는 8자리입니다. 근데 이 시청자분들께서 호기심이 넘치니까 <laughs> 여기에다가 010만 붙여가지고 전화를 걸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진짜 있는 번호인 거야.
그래서 이게 8자리만 입력을 해도 이제 010이 생략된 걸로 간주를 하고 전화가 가거든요. 비슷한 예로 김성모 씨 만화 보면은 주민번호 같은 게 아예 말도 안 되는 번호가 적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출 논란 이런 것들을 아예 그냥 잠재우는 방식을 쓰거든요. 김성모.
그래요?
네,
그냥 하신 것 같은데 그분은.
금성 <laughs> 아니 주민번호 뒷자리가 막 18, 18, 18, 18 막 이렇게 해놔요.
<laughs>
그렇게 해놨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안 해놨어.
네.
그래가지고 이 피해자 중에 한 분이 이제 언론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처음 겪는 일이라 당황스럽다.
음,
당신이 저라면 어떻게 하겠냐 이렇게 말을 했고요. 아직 해결되지 않아서 불편하다는 심정을 내비쳤습니다.
음,
이게 굉장히 지금 피해자가 고통을 받고 있는데 전화랑 이제 메시지가 계속 오니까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점으로도 아직 해결이 안 된 상태고요.
음.
그리고 이 피해자가 이 번호를 10년을 넘게 사용하고 있었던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인터뷰에서 최근 삭제한 번호가 4,000개나 된다. 밤낮 시간 개념 없이 계속 연락이 온다. 배터리가 반나절이면 방전이 된다. 이러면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연락처라는 게 사실 바꾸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만 봐도 지금 하는 일 많으니까 이거 연락처 한번 바꾸면은 업무에 굉장히 지장이 많거든요. 제가 이런 일을 겪었다고 하면은 좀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우리 호변도 이런 일 당했다 생각하면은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나는 근데 좋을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전화 많이 오면 좋잖아.
<laughs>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외로워서 이제 도움을 요청하시는 어떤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예, 예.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마케팅이네요.
그렇죠.
아주 변호사.
뭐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이제 저 약간 관종이니까 그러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네. <laughs> 뭔 소통을 해요. 그거 전화한 놈들이 제정신일 리가 없잖아.
<laughs>
아무튼 유출된 장면 봤는데 블러 처리도 아직 안 돼 있고 넷플릭스에 이제 업로드된 영상을 수정하는 게 절차가 좀 오래 걸려서 그런 게 아닌가.
음,
그리고 요 사람만 이제 문제인 게 아니고 뒷자리나 앞자리를 조금씩 바꿔가지고 또 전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비슷한 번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조금씩 피해를 보고 있다.
음,
실제 있는 번호인지 확인을 안 한 제작진도 문제인데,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작사인 사이런 피처스가 피해 보상금을 100만 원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번호를 바꾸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보상이 좀 너무 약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건에 갑자기 허경영 씨가 또 등장을 해가지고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네.
피해자의 번호를 1억에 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SNS에 공개글을 올렸습니다.
아이, 부럽다.
<laughs> 아니, 그거 못 사거든요? 번호를 어떻게 사요?
네.
해지를 하고 0.1초 만에 다시 등록을 하든지 뭐 거기서 하면 되는데 그 될래나 모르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네.
그렇게 아무튼 이렇게 문구를 적어놓고 홍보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최근에 올라온 게시물이 다 온통 오징어 게임 패러디예요. 허경영 게임 이러면서. 그리고 이 와중에 이제 실제 계좌번호도 유출이 됐다고 하는데요.
음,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상금을 탄 계좌번호도 나오는데 그것도 실제로 있는 계좌입니다. 근데 이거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초딩들이 1원씩 입금을 한다고 해도 이게 뭐 다 하면은 막 몇백만 원씩 들어오지 않을까.
네. 그렇죠.
저 다음부터는 제 계좌번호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은행 1002 3.
도와주세요.
예.
그리고 아까 다시 한번 검색해 보니까 그 드라마 본 사람들이 그 계좌에다가 456원씩 입금을 한대요.
아, 좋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법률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이 있어요. 이 사건이 피해자가 제대로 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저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오. 네.
제작사를 처벌할 수가 있느냐, 처벌이란 건 형사적 책임이 있느냐라는 거고, 그와는 별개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느냐.
네.
자, 첫 번째로 처벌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이 관련한 법이 뭐가 있냐면 개인정보보호법인데요.
네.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당한 권한 없이 타인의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행위를 처벌하고 있어요. 이런 행위를 저지르면 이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규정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요 사안에서는 이 제작사가 개인정보 처리자의 지위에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정보 처리자가 뭐예요?
개인정보 처리자라는 거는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하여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개인 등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가지고 뭐 지마켓, 네이버 이런 사람들은 가입할 때 개인정보 받잖아요.
네.
받아서 관리하고 업무를 목적으로 이용을 하는 자기 때문에 뭐 국가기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개인정보 처리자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이 제작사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에 있진 않다.
네. 네. 네.
업무를 통해서 이 전화번호를 취득한 게 아니라, 네.
우연히 그렇게 된 거니까.
그리고 이 유출에 있어서도 고의성이 없잖아요. 뭐 어떻게 이걸 고의로 유출을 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따져봤을 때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다. 그렇진 않지만 민사적인 책임을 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정신적 위자료. 왜냐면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제작사 측의 실수로 인해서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는 거는 맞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제작사의 과실도 있고 확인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정신적 위자료를 손해배상으로 청구할 수 있을 것 같다.
법은 있어요?
근데 요건 이제 민법이에요. 광범위하게 이제 사인 간의 계약관계나 뭐 이런 권리를 규율하는 민법에서 요걸 처리할 수 있겠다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제작진은 뭐 한 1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얘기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뭐 판결에서 나오기 나름이겠죠.
네.
뭐 제가 봤을 때 100만 원은 좀 적지 않나.
네.
이분이 밤낮으로 전화에 시달리고 뭐 스트레스도 받고 뭐 그런 사정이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뭐 생업에 또 연관이 있었다 그러면 이제 손해배상액은 좀 커질 것 같은데요. 뭐 저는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작사가 한 1,000만 원 주면 되겠네요. 한 1,000만 원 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 피해자한테 전화나 문자를 한 사람도 처벌이 가능한가요?
아, 예. 이게 뭐 장난 전화잖아요. 이 장난 전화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장난 전화도 이제 법적으로 처벌이 대상이 됩니다.
오.
오히려 지금 이 제작사는 법적 처벌 대상이 되는지가 불분명한데 이 장난 전화는 돼요.
네.
자, 이제 단순 장난 전화라면 경범죄 처벌법 위반으로 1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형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게 엄청 많이 왔는데 그러면 전부 다 이게 10만 원씩 딱.
그렇죠. 그리고 이게 장난 전화를 넘어서 협박하고 반복적으로 막 욕설이나 뭐 이런 정신적인 피해를 야기한 어떤 문자, 음성, 메시지를 보냈다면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이게 또 업무방해까지 이루어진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산에서 그런 일은 없지만 뭐 악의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분이 뭐 중국집 사장님이에요. 계속 전화를 걸어가지고 뭐 시키고 뭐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형법상 업무방해로 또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 업무 방해가 생각보다 되게 좀 범위도 넓고 형량도 아, 뭐 저런 걸로 징역까지 막 약간 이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범위가 넓어요. 네. 그쵸. 근데 업무방해라고 얘기하면은 뭐 그냥 중한 죄가 아닌 것 같지만 업무방해의 범위가 넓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법정형이란 게 있는 거고 사안을 살펴봐서 죄가 중하면 좀 높게 처벌하고 경하면은 낮게 처벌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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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법을 잘 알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한테 해코지를 하고 이런 거를 진짜 잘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와, 저거 뭐 어떡하지? 뭐 이렇게 방법이 안 생각나는데 어지간한 건 다 알 거 아니에요. 사실 본인도 누가 이렇게 자기한테 피해 끼치면은 바로 그냥 타닥 해가지고.
별로 사실 크게 겁이 나진 않습니다.
<laughs>
<laughs>
하여간 허경영 씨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 전화번호 매매는 불법이죠?
네. 전기통신사업법에 따라서 매매 불법이고요. 이 위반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허경영 씨가 재산이 72억이셔가지고 신고하신 것만 이제
<laughs> 아니, 72억이 끝이 아니죠. 거기 법인 재산으로도 이제 한 1조 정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1조 정도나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짓거린 거예요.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나라 컨텐츠 제작하는 업계에서도 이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의 필요성을 좀 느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성모 화백님이 진짜 타의 모범이 되는 컨텐츠 크리에이터시라니까요. 아, 저는 어렸을 때 마계대전 보면서 뭐라 할까, 저의 어떤 올바른 가치관 이런 걸 형성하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준 만화책이어가지고 럭키짱, 마계대전 뭐 하여간 명작들이 많습니다.
네.
용주골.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되게 궁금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해소했을 것 같아요. 이 로우블로 시청을 하면은 머리도 좋아지고 도움이 많이 되는 교육 채널이니까 부모님, 뭐 친척, 친구 다 해가지고 구독자 다음 달까지 10만 만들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만!
뭐였더라?
그냥.
<laughs> 호바로! <laughs>